가평군이 운악산과 명지산에 설치한 현수교가 새로운 관광객 유입에 한 몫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출렁다리 준공 후 운악산은 전년도와 비교해 이만여 명, 명지산은 이천여 명 늘었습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운악산 출렁다리는 지난해 칠월 개통했습니다. 해발 구백삼십오 미터인 운악산 중턱에 계곡을 건너는 길이 이백십 미터, 높이 오십 미터의 현수교입니다. 출렁다리 전망대에서 운악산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이번에는 산에 올라가지 않아도 출렁다리에 서면은 이제 경관을 볼 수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운악산은 출렁다리 개통 후 칠만 명 넘게 다녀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만 팔천여 명보다 이만여 명이 넘게 늘었습니다. 이로 인한 생활인구 증가로 십칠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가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올해 마을길 확장과 간판 교체 등 이 단계 사업이 완료되면 관광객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방문 효과는 꽤 증가하였지만 실질적 소득 증가 면에서 좀 약했다면 어, 금년 유월 이 단계 사업이 모두 완료되면은 어, 카페테리아, 농산물 판매장, 광장 등 어, 더 많은 관광시설이 늘어나므로 실질적 주민소득이 증가할 것으로.
명지산 하늘다리와 구름다리 또한 관광객 증가에 한몫을 했습니다. 가평군은 지난해 십일월 길이 칠십 미터의 하늘다리 현수교와 구름다리 아치교를 개통했습니다. 만추에 개통을 하다 보니 관광객 증가는 이천여 명이지만 올해는 다를 것이라 기대합니다.
사업 완료된 이후에 이제 방문객 수를 보면 전체적으로 한 이천여 명 정도 추가적으로 더 방문하는 걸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작년 비해서 이제 더 많은 방문객이 방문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전체 면적의 팔십이 퍼센트가 산림인 가평군. 가평군은 산을 테마로 한 관광 콘텐츠 개발을 통해 성장 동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